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언제나 불편한 진실마저도 망설임 없이 톡 까놓고 이야기하는 이슈까슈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전 영상 부모의 자녀차별 일부 방송에 이어서 2부 방송을 진행할 것인데요. 여러분 시청하시기 전에 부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전 시간에는 자녀들이 부모로부터 겪는 차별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유형의 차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바로 장남에 대한 콤플렉스를 가진 부모가 자신의 상황을 자녀한테 감정이입하여 자신의 장남 자녀를 지속적으로 차별하는 상황을 말씀드렸죠. 오늘은 부모의 그러한 차별로 인하여 그 자녀가 향후 인생살이에서 겪는 커다란 고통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는데요. 그 첫 번째는 차별당한 그 자녀는 자신의 형제 자매들과 원만한 인간관계를 가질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부모가 어린 시절부터 시종일관 동생들 앞에서 형을 무시해왔으니 성인이 되기 전에는 물론이고 향후 성인이 되었어도 결코 형제 간의 관계가 좋을 수가 없는 것이죠. 성인이 되어서도 동생들은 틈만 나면 그동안 부모가 보여준 것처럼 자신의 형을 무시하거나 능멸하려 들고 그로 인해 형제 간의 트러블이 생기기라도 하면 부모는 은연중에 동생의 편을 드는 쪽으로 처신함으로써 부모는 결국 오랜 세월 차별받아온 자녀의 영혼을 두 번 죽이고야 마는 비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당사자인 아들은 물론이고 그 아들의 아내인 며느리마저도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입게 되는데요. 오늘날 수많은 가정의 형제 자매들이 서로 우애하지 못하고 끝없는 갈등을 일으키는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신의 콤플렉스로 인하여 자녀들의 어린 시절부터 자녀들 상호 간의 위계 질서를 몸소 무너뜨려 왔으니 그것을 직접 겪으며 보고 자란 자녀들이 어느 날 난데없이 갑자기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애할 리가 없는 것이죠.
부모들이 이처럼 본인이 저지른 엄연한 현실과 그로 인해 고통받는 자녀의 상황을 애써 인정하지 않거나 외면하는 중요한 이유는 바로 부모가 모든 것을 자녀가 아닌 자신의 관점에서만 생각하고 이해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개구리에게 돌을 던지는 사람은 별 생각 없이 저지르는 일이지만 그것을 당하는 개구리는 생명이 달려있는 사건이죠. 그러나 돌을 던진 그 사람이 평생에 걸쳐 그것을 깨달을까요? 아마도 생각조차 해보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대하는 패턴도 꼭 이 개구리의 비유와 흡사합니다. 부모는 차별당한다고 오해하는 자녀에 대해 오히려 부모 마음도 모른다느니 어쩌고 하면서 그 자녀를 아직 철이 없고 한심하다고만 생각하면서 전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게 되고, 그로 인해 이후에도 여전히 똑같은 차별 행위를 하면서 무한정 세월은 흘러가게 되죠. 부모가 평생에 걸쳐 던져대는 크고 작은 돌에 맞은 개구리 자녀의 인생이 처참하게 파괴되어 가고 있다는 사실은 꿈에도 생각하지 않은 채 말입니다. 부모로부터 차별받아온 자녀가 인생에서 겪게 되는 고통 두 번째는 그 자녀는 원만한 부부관계를 유지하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시부모가 남편에게 행하는 불합리하고도 참을 수 없는 상황을 오랜 시간 지켜보아온 며느리는 처음엔 자기 남편을 측은하게 생각하기도 하지만 결국 시부모와 남편 간에 도무지 풀 수 없는 이른바 관계의 딜레마의 분노를 느끼며 마침내 그러한 연민의 정은 시부모와 남편을 동시에 증오하는 상황으로까지 변질되는데요. 시부모는 그렇다 치고 이처럼 아내가 남편마저도 증오하게 되는 이유는 결국 아내인 자신의 처지가 그 누구보다도 안쓰럽다는 자기 연민과 피해의식에 깊이 빠져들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행여 시부모로부터 어떤 작은 질책이라도 받게 되거나 또는 남편과 부부싸움이라도 하게 되는 날이면 평소 시부모와 남편에 대해 가지고 있던 불만이 폭발하면서 남편과 갈라서는 상황을 끊임없이 저울질하게 되는 것이죠.
남편이 자신의 부모로부터 억울한 대접과 수모를 겪는 것도 가슴 아픈 일이지만 남편에게 시집와서 시부모로부터 전혀 사랑받지 못하는 자신의 모습에 더욱더 비애감을 느끼면서 향후 아들 부부는 서로 갈라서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 것입니다. 결국 부모의 자녀 차별이 자녀의 결혼 생활마저도 처참하게 망가뜨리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부모로부터 차별받아온 자녀가 인생에서 겪게 되는 고통 세 번째는 그 자녀는 사회생활을 제대로 해나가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가장 가까운 혈연인 부모로부터도 인정받지 못하고 푸대접받으며 역시 핏줄인 자신의 형제 자매로부터도 업신여김을 받거나 트러블을 겪는 것은 물론 집안에서의 이러한 처참한 입지 때문에 결국은 자신의 아내로부터도 무시당하거나 증오의 대상이 되어버린 이 가엾은 아들은 사회생활과 대인관계를 하면서 그 어떠한 자신감도 가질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차별받는 자녀들이 겪는 이러한 고통을 전혀 알지 못하는 부모들은 언제나 자신은 자녀들에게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착각하면서 죽는 순간까지도 스스로를 되돌아볼 생각을 하지 않죠. 이상으로 부모로부터 차별받는 자녀의 고통과 그로 인해 자녀의 인생이 망가지는 메커니즘을 가감없이 분석해드렸으며, 마지막으로 제가 부모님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제발 자녀와의 관계에 있어서 모든 것을 부모인 자신의 입장에서만 생각하고 잘못의 책임을 자식 탓으로만 돌리는 어리석고 비정한 부모가 되지 말고 모든 것을 자녀의 입장이 되어 생각하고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부모들은 자녀들을 대할 때 그 서푼어치도 안 되는 출처불명의 아집과 허튼 철학 따위로 자녀들의 인생을 무한정 망가뜨리지 말고 늘 자녀의 입장에 서서 자녀를 이해해 주려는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정의는 가정교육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부모가 지혜로운 마음 자세를 가지고 자녀를 이해와 사랑으로 잘 교육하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등불이 되는 것이죠.
그동안 자신의 쓸데없는 철학과 아집으로 자녀의 인생을 힘들게 만들었다는 생각이 드는 부모님들이 계시다면 지금 당장 그 모든 오류들을 훌훌 털어내고 오로지 자녀에 대한 깊은 이해와 사랑의 마음 자세로 자녀와의 관계를 새롭게 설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의 인생에 새로운 희망과 성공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다시 만날 때까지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